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계속해서 열왕기상의 성전 건축에 대한 말씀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팔 장은 이제 솔로몬의 성전이 완공된 후에 봉헌식을 거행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또 이 성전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성취된 것을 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또 봉헌기도와 백성을 축복하며 제사 드리는 장면 등 성전 건축 완공한 후에 봉헌식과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먼저 팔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장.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으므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네, 우리 팔 장 말씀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솔로몬이 드디어 성전을 완공하고요. 또 온 백성이 모여 하나님께 봉헌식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나오는 말씀들을 읽는 가운데 솔로몬이 이 성전을 어떤 곳으로 고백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어, 열왕기상 그 팔 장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용서가 일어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신다라고 하는 구절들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고, 또 그 외에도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하는 구절들이 계속해서 반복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성전이라는 것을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는 없겠지만 오늘 이 봉헌식을 통해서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가 기도할 때 귀 기울이시는 분, 그리고 그 기도의 역사가 세워지는 곳이 바로 어디다? 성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 어, 사실 좀 생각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어떨 때냐면 어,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을 때, 그리고 이 시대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서로 너무 바쁘다 보니까 내 얘기하려고 하지 남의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성전에서 우리를 향하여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나는 소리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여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도가 물론 정답이 있고 바른 방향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일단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 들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에 이 교회는 어떠한 곳이냐? 바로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어, 우리가 교회는 뭐 건물이 중요하고 여러 가지 시스템도 중요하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도가 살고 있는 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들으시는 곳, 바로 이 기도의 자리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귀를 기울이시고 있는 곳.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저 허공에 대고 그리고 푸념하듯이 하는 기도가 아니라 분명히 들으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는 믿음 안에서 구하게 되어진다면 우리의, 우리의 기도가 더 정확하고 그리고 더 아름다워질 것 같습니다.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께서 그 기도에 귀 기울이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더 나아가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등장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가장 자주 반복되는 말의 구조가 있는데, 기도하거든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즉 하나님은 단순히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죄 때문에 적에게 피했을 때 기도하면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신다 말합니다. 또 죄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을 때 기도하면 그것도 용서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이 재앙과 질병과 고난 가운데 있게 되어질 때 기도하면 들으시고 그 사람들의 상황을 아신다라고 말해줍니다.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고 또 우리를 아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이죠. 오늘 팔 장 삼십팔 절 말씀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한 것들을 주님께서는 다 이해하시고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를 이렇게 잘 아시는 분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또 두려워서는 안 되겠습니다. 혹은 의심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용서하기 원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주님의 뜻 안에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서 특별히 가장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냐면 너희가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간구하면 내가 용서하고 반드시 회복시켜 줄 것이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음성을 붙잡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솔로몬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열왕기상 팔 장은 성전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자리요, 또한 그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서 기도할 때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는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가 가진 상황이 다르고 우리 모두가 가진 어떤 어려움의 정도가 다를지 모르겠지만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각자의 상황 속에서 그러한 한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나 되어진다라는 것이 우리의 상황이 똑같아지고 우리의 아픔이 다 사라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기에 우리가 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각자의 상황 속에서 그러한 주님을 함께 바라볼 수 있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 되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인데, 그것이 그냥 허무한 그리고 내 스스로에게 하는 자기 한탄의 기도가 아니라 들으시는 주님 앞에 담대하게 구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귀 기울이심을 믿고 담대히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무엇보다 주님께서 두 번째로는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특별히 죄를 깨달았을 때 그것을 멀리하고 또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